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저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주님이 계실 곳, 쉬실 곳이 없는 것만 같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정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임하여 주셔서 주인 노릇하고 왕 노릇했던 내 자아와 고집은 꺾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친히 오셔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왕 되시는 가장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서를 보며 배운 것처럼 나의 이성 아니요 나의 고집 아니요 오직 주의 말씀이 있으면 돌라고 하면 돌고 외치라고 하면 외칠 수 있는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인생 가운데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맛보는 우리의 모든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픔을 아시는 주님께, 아버지께 맡겨드리오니 오늘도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그러진 것이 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앉아 눌러 앉아 있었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풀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왕 되시는 은혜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주의 보좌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하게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우리 표현하여 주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우리 마지막으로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우리도 사모하는 우리 주의 이름 부르짖으며 말씀하실 우리 주의 이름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이 하늘 저까지 닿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오늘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형식에 그친 예배가 아니요 그냥 왔다 가는 우리의 형식적인 습관적인 예배에서 더욱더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 거하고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요한복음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언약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붙잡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사랑해요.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도 이 죄에 대해서 다시금 경각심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 맘과 정성 다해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일 수밖에 없었다는 하나님 그 이해되지 않는 그 사실을, 하나님 그, 사, 그 사랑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제 우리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주님이 주님과 약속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지켜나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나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사랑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오늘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보내셨음을 하나님 그 이해할 수 없는 그 사실, 하나님 때로는 믿어지지 않는 하나님 그 놀라운 그 크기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하나님의 길을 걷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민족들의 죄를 돌아볼 때에 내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죄가 내 안에 있음을 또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죄를 위해 나를 위해 예수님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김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처럼 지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어지러운 세상, 이 나라와 가정과 민족을 위해서 내 죄처럼 붙잡고 기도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 기대하며 찬양하며 감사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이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아이 사람이 그들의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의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어제 여리고성을 드디어 정복을 했습니다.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 나에게 온전히 바쳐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죠. 사람도 동물도 모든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었고요. 은금과 동철 기구들 또한 하나님 것으로 구별하여서 여호와의 곳간에 다 갖다 놓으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어제는 여리고성 정복하는 거 보면서 말의 힘, 뭐 언약, 약속에 대한 말씀들 함께 나누었는데 또 그런 것들 보면서 하나님이 이 약속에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가, 자신이 말씀하시는 것을 얼마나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신가도 함께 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언약을 어기고 불순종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 그 대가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 영향이 이스라엘 그 진영에 어떤 영향이 미치고 있는지 우리가 또한 말씀을 통해, 본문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 그런 가능성을 꿈에도 꾼, 꿈에도 못 꾼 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진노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 때문에 화가 나셨다 라는 것은 그러니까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채 아이성으로 이제 진격을 했습니다. 그런데는, 그런데 결국에는 아이성을 공략하면서 참패를 당하고 말죠. 여리고에서도, 그 난공불락의 성에서도 단 한 명의 사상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은 자그마하다고 그들이 스스로 말하는 자그마하다고 여기는 아이성에서 무려 삼십육 명이나 사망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 경험하는 패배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다는 그런 불안함, 도대체 무엇 때문이지 하는 그런 당혹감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물처럼 녹아진다고, 녹아졌다고 성경 이야기하죠. 가나안 백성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구약에 있는 정복전쟁을 바라보면서 의문을 표하죠. 신약의 사랑의 하나님과 구약의 하나님은 정말로 같은 분인가 라는 그런 의문을 표하곤 합니다.
많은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편애한다고 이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성경 어디서 주워들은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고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에 정말 참 안타깝고 정말 그런 현실에 참 개탄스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은 누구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선민이야, 내가 사랑하는 백성이야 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진노의 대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예외가 되는 것 아니죠. 하나님은 자신을 존중하고 언약을 이행하는 데 충실하고 순종하는 이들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편애라고 하면 편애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편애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나를 존중하고 나를 사랑해주고 내 명을 잘 지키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자 결국엔 어떻게 돼요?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앞에서 사람들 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 앞에서 얘 나랑 친했잖아, 얘 내 말 여태까지 잘 들었는데 한번 잘못했으니까 용서해 줄까? 그냥 한번 넘어가 줄까? 이런 거 하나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처럼, 인간처럼 나도 죄 짓고 언젠가 너도 죄 지을지 모르니까 서로 한 번씩 봐주자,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죄를 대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돈 받고 죄를 없이 해주고, 너 한번 나 한번 죄를 상쇄해주고, 죄를 없애기 위해서 법까지 바꾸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은 하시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 앞에서 타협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 앞에서 어떠한 기준도 바뀌지 않습니다. 너 나와 함께 이런 일을 했으니까 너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기준이 절대 하나님은 바뀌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죄 앞에서의 공의로우심, 거룩하심으로 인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죽이셨던 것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공의로우심, 거룩하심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더러 너 죄 없음이라고 선언하신다고 해서 우리 중에 누가 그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런 행하심에 대해서 하나님 그거 좀 잘못된 건 아닙니까? 하나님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손들고서는 반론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오히려 그렇게 해주시면 우리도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냥 우리 쉽게 생각해서요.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거짓이 없으시고 신실하시고 거룩하시긴 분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이미 하신 말씀을 그 다른 어떤 이유로도 인해서 바꾸지 않으시는 겁니다. 한번 딱 말씀하셨으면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감히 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 편애하시는 분이 아니신가, 잔인한 분이 아니신가, 그 누구도 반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신실하고 거룩한 그 사랑을 받는 것이 그 수혜자가 바로 가장 큰 수혜자가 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번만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 앞에 그 어떠한 질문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 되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잔인한 분이 아닌가, 하나님은 누군가를 편애하시는 분이 아닌가, 이러한 질문들이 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 예배하시는 분들 가운데, 아니면 혹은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이런 고뇌에 빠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축복하기는 한 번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심의 모든 것이 나를 살리기 위함을, 위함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그 모든 성품 가운데 의심을 품지 의문을 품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백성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한 사람으로 인해 온 공동체가 지금 뒤흔들리는, 지금 완전히 다 뒤집히는 그런 영향을 우리가 보았죠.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잘못이 없는 서른여섯 명의 생명이 지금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 보면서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이 죄의 대가가 얼마나 우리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이끌어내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나 한 사람의 죄가 어떻게 보면 우리 공동체 전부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내 가정과 내 직장과 내 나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의가 되실 수도 있고 그렇게 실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지은 죄로 인해 우리나라가 병 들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렇지 않게 지은 죄 때문에 내 가정이 병들고 내 학교가 병들고 내 직장이 병들고 내 자식, 내 가족, 내 동료들을 병들게 할 수, 병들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나라에 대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 오고 가잖아요. 이 나라가 돌아가는 상황도 심상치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내 가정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내 죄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내 학교, 내 직장, 내 교회, 우리 공동체를, 공동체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놓고 함께 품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다니엘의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였거든요. 다니엘은 포로로 지금 어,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자신의 죄 때문에 잡혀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윗 세대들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고작 뭐 열여섯, 열다섯밖에 안 된 그 다니엘에게도 그런 죄악의 그런 영향들이 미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들에겐 잘못이 하나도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욕과 수치를 당한 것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근데 거기에만 집중하면서 바라보았다면 다니엘은 그 위대한 사람 되지 못했겠죠. 이를 바득바득 가면서 나는 왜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야 돼? 내가 잘못한 것이 뭐가 있다고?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그렇게 반응했다면 다니엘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 되지 못했겠죠. 그런데 다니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긴 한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다니엘을 보니까는 나는 그 죄를 짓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나는 그 죄를 짓지 않았는데 다니엘이 기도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였나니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는 아무런 잘못 없을 수 있는데 다니엘이 그 조상의 모든 죄들이 하나님, 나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나도 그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라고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이 아니라 손가락질하면서 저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저 사람 때문이에요. 나 때문 아니에요. 하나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와 내 민족, 나 때문에 하나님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습니다. 내 죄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제 말씀 정리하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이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 때문이에요. 하나님, 정치인들 때문이에요. 내 아내 때문이에요. 내 남편 때문에, 내 자식 때문에, 내 상사 때문에, 내 후임 때문에 내 나라가 지금 이곳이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그런 기도할 때가 아니라 나 때문입니다 고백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정말 내 죄인 줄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그러니까 뭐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할지라도 뭐 별로 내가 잘못한 것 기도가 안 날 수, 안 날 수 있거든요. 생각이 안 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어떠한 죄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왔는지 나의 죄악을 보여주시옵소서. 자그마한 것이라도 주님 하나 보여주시옵소서. 함께 이 시간 기도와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 또 나의 죄로 인해서 나의 가정에 보이는 그런 잘못들, 또 우리 공동체, 또 교회에 보이는 그런 모든 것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붙잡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나라의 가정의 교회의 직장에 하나님의 얼굴빛을 주님이 비춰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가장 먼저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그 죄악을 반드시 회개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보면 그 깐깐한 하나님 그 기준과 그것이 다 나를 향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두, 두 번째는 나의 가정과 나라와 민족과 하나님 교회와 온 열방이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이라고 믿으며 여기며 회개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